기화기의 퓨즈가 끊어져 있었습니다. 냉각수 수위가 현저하게 줄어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차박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올란도를 구입했을 때 왜 올란도라는 차종을 선택했는지, 또 어떤 올란도 매물을 선택했는지, 지금까지 어떤 고장이 났고 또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 올란도 구입에 총 얼마가 소요되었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중고차 감가를 이미 맞을 대로 맞아서 가성비가 매우 뛰어납니다. 대중적인 중형 에스유브이인 쏘렌토나 산타페 차량들을 비교해보면 중고값은 신차 대비 많이 떨어졌지만 쉐보레, 그 안에서 올란도 차량보다는 아직 상대적으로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저는 차박을 위해서 올란도를 구입했습니다. 올란도는 어떠한 개조를 하지 않아도 시트를 젖혔을 때 거의 완벽한 폴딩이 되기 때문에 차박할 때 평탄화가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세 번째, 저는 차량 소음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데 올란도 같은 경우에는 엘피지 모델이 있어서 다른 디젤 에스유브이 대비 소음이 매우 적습니다. 네 번째, 차량 구조가 각진 형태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매우 뛰어납니다. 사진과 같이 코너 부분이 각져 있기 때문에 안에서 생활을 한다든지 짐을 싣는다든지 했을 때 매우 유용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장점을 말씀드렸는데 단점도 있습니다. 고질적인 미션 고장, 기화기 고장 등 목돈이 매우 많이 들어가는 고장이 주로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단점은 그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엔카 보증 그리고 중고차 성능 보증 보험으로 어느 정도 보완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점들 때문에 저는 올란도라는 차량을 차박용 중고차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올란도 매물 선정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는 일단 엔카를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했습니다. 이미 올란도 차량이라는 자체가 중고 감가가 심하게 진행이 되어서 가장 오래된 이천십일 년식과 가장 최신 모델인 이천십팔 년식의 가격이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십팔 년식 엘피지 모델로 선택을 했습니다. 두 번째, 엔카 보증이 되는 차량을 찾았습니다. 여기서 엔카 보증은 중고차 구입 후 육 개월, 주행거리 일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입니다. 엔카 보증은 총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미터 이하이고 차량의 연식이 십 년 이하인 차량들만 등록될 수가 있습니다. 또 저는 탁송 거래를 해야 됐기 때문에 많이 불안한 점도 있어서 엔카 보증이 되는 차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 외에 보험 이력이 하나도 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한두 개라도 있는 것, 또 소유자 변경이 그리 많지 않은 매물로 선택했습니다. 이러한 확인사항들은 요즘에 대부분 알고 계시는 정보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그래서 저는 사진에서 보시는 이 매물을 선택을 했고 가격은 팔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차량을 구매하고 지금까지 약 칠 개월 정도 기간이 흘렀는데 지금까지 어떤 고장이 났고 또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미션입니다. 올란도는 뽑기 운이라는 말이 많이 있습니다. 올란도의 미션 문제는 아주 고질적인 문제고 대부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행히도 칠 개월이 된 지금까지 미션 고장 없이 정상적으로 차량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미션 수리는 보통 약 백오십만 원 전후로 비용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기화기의 퓨즈가 끊어져 있었습니다.
기화기가 고장나면 해당 퓨즈가 끊어지는 현상을 보입니다. 참고로 이 퓨즈는 본네트를 열고 해당 위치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차량을 구매할 때 딜러분이 사진까지 보내주시고 이게 안 끊어졌다 이렇게 확인을 하고 구매를 했었습니다. 여성 판매자분이셨는데 사진이 되게 희미했지만 판매자분이 잘 붙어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실제로 차량을 받아봤을 때는 이 퓨즈가 끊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화기가 고장났다는 것을 확실히 알았고 엔카 보증이 적용되는 기간이었기 때문에 접수를 하고 카센터를 배정받아 갔습니다. 근데 엔카에서 답변해준 내용이 엔카 보증이 되는 부분이지만 아직 중고차 구입한 지 일 개월이 안 되었으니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으로 보상을 받아라 이런 답변을 했습니다. 여기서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이라는 제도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법적으로 십구 년 유월부터 의무화된 제도인데 중고차를 구매하고 나서 일 개월 내에는 성능 점검 기록부와 차량의 실제 상태가 일치하지 않은 경우나 고장이 났을 때 보상을 받는 그런 제도입니다. 자동차 성능 보증보험 같은 경우에는 의무적인 제도로 바뀌었고 여러 가지 보험사들이 있는데 저는 디비손해보험이었습니다. 이 디비손해보험에서 각 지역마다 협약한 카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카센터를 연결을 받았고 방문해서 점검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일단 자동차 성능 보증보험 리스트에 보면 기화기 자체도 이제 보장이 되는 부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예 시동이 안 걸릴 정도여야만 보상이 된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카센터 사장님하고 얘기를 많이 했고 최대한 제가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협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아마 그래야 사장님도 수리를 진행해서 돈을 벌 수 있으니까 그렇게 협조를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일단 태블릿 기계 같은 걸로 자동차에 꽂아가지고 점검을 하는데 고장 에러 코드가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나오게 세팅을 해주셨고, 그래서 이게 뭐 정상적인 방법인지 모르겠는데 결론은 무상으로 기화기 수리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기화기 가격이 생각보다 되게 비싸다고 합니다. 이게 중고 제품도 있고 신제품으로 교체할 수도 있는데 보통 약 백만 원 전후로 비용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중고차 성능 보증 보험으로 약 백만 원 정도 금액을 세이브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냉각수 누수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구매 전부터 냉각수 누수라는 건 고질병이라는 거를 미리 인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입을 하고 나서 한 달 동안 주기적으로 냉각수 수위를 체크했습니다. 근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냉각수 수위가 현저하게 주-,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물론 이게 시동을 오래 켜놨을 때 그리고 시동을 오래 꺼놓고 확인했을 때 각각 수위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수위가 심하게 낮아지는 걸 확인을 했고, 아 이건 고장이 맞다 판단이 들어서 쉐보레 서비스 센터에 가서 점검을 받았습니다. 점검을 했을 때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냉각수 호스 연결 부위에 누수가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사진 보시면 연결 부위에 물방울이 맺혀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문제를 알게 된 시점이 차를 사고 나서 한 달은 지났고 이 부품 자체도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 보장 범위에 해당 사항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은 받을 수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엔카 보증보험에 문의를 해봤더니 냉각수 누수 문제는 보장 범위가 아니다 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쉐보레 서비스센터에 가서 삼십육만 원을 들여서 수리를 했습니다. 네 번째는 가스통입니다. 이 가스통이 많이 녹슬게 되면 여기서 가스가 누출되는 현상들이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올란도 차량 하단부에 가스통이 있는데 그 가스통 위에 철 재질로 된 커버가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커버를 열어야 제대로 안쪽이 확인이 되는데 녹이 심한 경우에는 이렇게 사진처럼 매우 심한 형상을 보입니다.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이 커버랑 가스통 사이에 염화칼슘이 많이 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부 세차를 따로 하지 않으면 그 부분에서 녹이 시작되는 현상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구입하기 전에 판매자분한테 확인을 요청드렸더니 이게 차를 띄워서 커버를 제거하고 봐야 되는 부분이라서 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차를 구입하기 전에는 확인하지 못했고 차를 받고 나서 동네 카센터를 가서 이만 오천 원을 내고 차를 띄웠습니다. 차를 띄워가지고 커버를 벗겨서 확인을 했습니다. 사진은 실제로 제 차의 가스통 커버를 벗기는 작업입니다. 커버가 되게 무겁기 때문에 두 분이 붙어가지고 커버를 제거했고, 커버를 벗기고 안쪽 가스통을 보니까 페인트 칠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좀 애매한 게 녹을 제거하고 방청 작업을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사전에 그냥 페인트를 발라가지고 녹 예방 작업을 했을 수도 있는데, 뭐 어쨌든 전반적으로 녹 없이 양호한 표면 상태를 보였습니다. 이 가스통 같은 경우에는 가스 누출 위험 방지를 위해 주기적으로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올란도 구입 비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량 가격은 팔백오십만 원이었고 여기에 취등록세 육십팔만 원, 매도비 사십사만 원, 그리고 알선 비용 십만 원. 여기서 이 알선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 중고차를 직접 보유한 딜러면 따로 내지 않아도 되는데, 일단 제가 처음 듣기로는 딜러분이 중고차를 보유했다고 들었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사장님 소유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꿔가지고 알선비를 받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게 좀 언쟁이 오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냥 제가 부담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다음은 성능보증보험료 구만 칠천칠백 원. 이게 아까 디비손해보험으로 중고차 성능보증보험 가격이고요. 엔카 보증 사십만 원, 탁송비 십구만 원, 주유비 포함, 여기까지 천사십만 칠천칠백 원이 발생을 했습니다. 여기에다 차를 구입하고 기어기 고장은 무료로 수리를 했고, 냉각수 누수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만 원이 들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총 천칠십육만 칠천칠백 원이 들었습니다. 저는 차박을 위해서 올란도를 구입했고, 구입하기 전에 올란도를 사서 차를 개조해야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올란도를 어떻게 개조했고 또 얼마가 소요되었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박남이었습니다.